어, 이번에는 이제 백핸드 드롭에 대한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핸드 드롭은 백핸드 스매시가 가장 큰 힘을 우리, 우리가 끌어낸다고 한다면 백핸드 드롭은 가장 약한 힘을 끌어내서 하는 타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백핸드 스매시 할 때 위치나 동작이나 스윙 이런 것들하고 백핸드 드롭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결국은 힘의 차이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힘 조절에 대한 부분만 신경을 많이 쓰신다 그러면 어, 그렇게 어려운 타법은 아니지만 어, 포핸드 드롭 자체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나 백핸드로 드롭을 했을 때, 어, 상대방이 그거, 그 상황, 백핸드로 드롭하는 상황을, 어, 상당히 그, 이, 이 공격적으로 활용한다 그러면, 어, 쉽게 포인트를 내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되도록이면 전략상, 어, 백핸드, 어, 백핸드 드롭을 그, 구사하지는 마시고 되도록이면은, 어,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클리어나 스매시 그래도 한다 그러면 어, 그런 동작을 해주시, 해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 어, 그리고, 어, 백핸드 드롭 같은 경우는 이게 참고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어, 경기 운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백핸드 드롭을 하기 위해서는, 어, 결국 이제 손목의 힘 조절이거든요. 손목. 우리가 그립, 어, 정확하게 백핸드 그립을 잡고서 공을 칠 때 손목을 얼마만큼 힘의, 힘 조절을 해서 돌려주느냐의 문제인데, 스매시, 스매시 같은 경우 세게, 이렇게 빠르고 세게 동작을 한다 그러면 백핸드 드롭은 느리게, 힘을 빼고 느리게 하는 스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큰 동작을 하면서도 공이 느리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손목 동작이 이렇게 되죠. 예, 공, 스매시를 할 수 있는 그 위치, 그 위치에 공을 두고 느릿한 문고리를 돌려주듯이 느릿한 동작으로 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요런, 요런 동작이겠죠. 요런 동작. 이렇게 열 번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 자체를 느리게 하다 보니까, 어, 우리가 백핸드 클리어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손목이 앞으로 나가는 경우가 생겨갖고 더더욱 백핸드 드롭할 때는 라켓의 헤드 부분이 정면을 보는 게 아니고 이 틀어서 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그리고 이제, 어, 공을 칠 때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맞아서 공이 엄청 뜨는, 엄청나게 뜨는 그런 경우도 생기고, 그리고 어, 나름대로는 힘을 빼고 쳤다긴 하지만 네트에 걸리거나 아니면은 짧게 떨어져야 될 공이 길게 가는 그런 현상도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어, 백핸드 드롭을 하실 때는 절대적으로 어, 손목의 힘 조절, 손목 힘 조절, 느릿한 스윙을 통해서 어, 공에 대한 조절력을 키우시는 편이 어, 이, 여러분들이 드롭을 하시는데, 백핸드 드롭, 드롭을 하시는데 어, 가장 큰, 예, 조, 좋은 기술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을 맞추실 때 느린 동작으로 맞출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릴 때 그런 동작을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도 연습을 하실 때는 느린 동작을 바탕으로 해서 하는 연습을 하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공을 예, 한번 예, 이 자세에서, 이 자세에서 공 맞히는 걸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죠. 근데 공이 오면 느릿하게 공을 맞춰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특별히 반동을 주는 경우는 없어요. 반동을 주게 되면 공을 끊어치기 때문에 공에 대한 조절력이 오히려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반동을 주지 마시고 일단 가는 스윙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툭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밀듯이 아래쪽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하시는데 공이 넘어가야 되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툭, 툭 미는데 어, 공이 느리게 가기 때문에, 힘이 없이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절을 할 때 스매시 하듯이 그냥 눌러버리게 되면 공이 안 넘어가요. 이미 공이, 공을 맞출 때도 위치는 비슷하지만 바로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만약에 타점이 높다 그러면 바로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타점이 낮을 때는 바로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띄우듯이 누르게 되면 공이 연한 포물선으로 가면서 짧게 떨어질 거예요. 자, 다시요. 툭. 이렇게 지금처럼 공이 높게 올 때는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눌러서. 그리고 틀림없이 손목만, 이 팔 갖고, 보통 이게 팔 갖고 조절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자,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팔 갖고 조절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팔로 하게 되면 어, 스윙 폭 힘은 뺄 수가 있어요. 손목 동작보다 힘은 어, 우리가 극과 극의 상태로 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조절이 안 되거든요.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린 상태에서 조금 더 힘을 줘야 되는데 팔 전체로 하게 되면 그 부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는 손목을 통해서 조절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팔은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서 손목 갖고만 이렇게 되겠죠. 손목 갖고만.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손목 갖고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손목을 이렇게 움직였죠. 둘, 이렇게 밀듯이. 셋, 밀듯이 움직이는 것이 미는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툭 때려주면서 다섯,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열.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측면에서 동작을 보셨는데 여기서는 큰 동작을 하다가 드롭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포핸드에서는 큰 동작을 하려다가 살짝 놓을 수 있는 그런 게 되지만 백핸드는 큰 동작을 하다가 살짝 놓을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그렇게 하려다가 그렇게 큰 동작을 하려다가 살짝 놀려다 보면 절대적으로 힘 조절에 어려움이 생기기 때문에 쉽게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모션을, 속임수를 쓴다고 생각을 하고 큰 동작을 하려고 마시고 처음서부터 간단한 동작으로 공을 맞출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목 동작으로만 이렇게. 자, 이걸 이제 움직임에 맞춰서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정면을 보고 있다가 공이 오면 요것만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자, 공이 오면 요것만. 공이 빨리 온다고 그래도 하나, 둘. 결국은 이 동작 갖고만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움직이면서 한번 그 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둘. 결국 칠 때는 동작이 저, 전체적인 동작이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자, 시작. 하나, 둘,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이게 뭐 그냥 멈추는 것만 끝나면 안 되고, 그렇다고 반동을 하게 되면 갔다가 오는 시간 때문에 다음 동작이 늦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면 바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힘을 많이 빼셔야 돼요. 요거 하실 때는. 자, 시작. 하나, 둘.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스윙을 빨리 하시면 안 되고 느리게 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라켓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타점을 높이면 높일수록 좋은, 너무 높이면 안 되고 적당한 높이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 번을 해보죠. 시작. 하나, 둘, 한 번. 시작. 하나, 둘, 두 번. 시작. 하나, 둘, 세 번. 시작. 하나, 둘, 네 번. 시작. 하나, 둘, 다섯. 시작. 하나, 둘, 여섯. 시작. 하나, 둘, 일곱. 시작. 하나, 둘, 여덟. 시작. 하나, 둘, 아홉. 시작. 하나, 둘, 열. 어, 움직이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어, 백핸드 드롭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 속도 조절을 해주느냐의 문제거든요. 손목을 가지고서 공을 치는데 얼마만큼 느릿한 스윙을 통해서 해주시느냐의 문제인데, 일단 우리가 움직이면 힘이 들어가요. 움직이면 힘이 들어가는데 그 힘을 움직이면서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 백핸드 드롭, 드롭 다운 드롭이 나올 텐데, 중요한 건 또 드롭을 해도 공이 짧게 가야 되거든요. 네트 근처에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스윙 속도 조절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어, 뒤쪽에서 본 모습을 보시, 어, 보실 수 있도록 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뒷모습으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목 동작은 가볍게 움직이는 동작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바로 이제 공 치는 걸 보, 보여드리죠. 자, 공이 오면 예, 일단 느린 동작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느리게. 그리고 밀듯이. 그리고 어, 이렇게 높이에 따라서는 낮았을 때는 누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이 높이, 공이 높이 떠 있는 상태에서는 스매시 그 위치에서 스매시하는 그 타점, 비슷한 타점에서 공을 눌러, 눌러주시면 되고, 공이 낮게 왔을 때는 그 타점, 스매시 할 수 있는 그 타점에서 누르게 되게 되면 공이 다 걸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타점이 아니고 약간 뉘어놓은 상태에서 공을 띄워주는 그런 타점으로 여러분들께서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서 공이 뚝 떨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손목 동작의 그 속도 조절. 힘을 많이 주면 안 되는 거예요. 힘을 적게 주고서도 느린 스윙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공이 앞에 있을 때 밀듯이, 밀듯이 공을 살짝 때려줘야 돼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공이 잘 넘어갈 거거든요. 느린 스윙으로요. 느린 스윙으로. 느리게만 이렇게 미는 동작으로 하게 되면 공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밀듯이 공을 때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밀듯이 툭 때려주고요.
이렇게 다시 투, 이렇게 가, 가면서 밀듯이 이렇게 가다가 뚝 떨어지죠. 예. 자, 느리게 또 이렇게 느리게 뒤로 뺐다가. 예. 그래서 스윙 동작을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그 느리, 느리게 하면서 힘을 빼면서 유연하게 하는지, 이게 또 백핸드 드롭은 그게 큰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조절은 스윙 속도를 느리게 해서 힘 조절한다는 거죠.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헤드 빼고, 넷, 밀듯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그, 꼭 아셔야 될 것은 동작, 동작, 스윙 동작을 하시는데 느리게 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움직임에 맞춰서 한번 해보죠. 어, 여기서 오른발을 빼면서 가볍게 맞출 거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시작. 가서 툭 이렇게. 어, 또 시작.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이렇게. 예, 움직이면서도 손목, 손목 동작을 느리게 해주셔야 돼요. 원래 움직이면 힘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걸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컨트롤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예, 시작. 하나, 둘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예. 시작. 하나, 둘. 열 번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예, 눌렀죠? 시작. 하나, 둘. 두 번. 시작. 하나, 둘. 세 번. 시작. 하나, 둘, 네 번. 자, 시작. 하나, 둘, 다섯. 시작. 하나, 둘, 여섯. 시작. 하나, 둘, 일곱. 시작. 하나, 둘, 여덟. 시작. 하나, 둘, 아홉. 시작. 하나, 둘, 열.
어, 우리가 움직이는 것 자체만으로도 힘이 들어가는데 그것, 그 움직이는, 움직이면서도 힘 조절하려면 드롭의 가장 힘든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느리게 스윙하면서도 움직이면서도 힘을 빼는 것. 어, 이게 포핸드 드롭에서도 가장 힘든 부분이 그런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이 드롭, 백핸드 드롭을 하실 때 손목, 손, 우리가 그 손잡이, 손잡이를 문고리, 문고리를 돌려서, 돌려서 그, 이, 그 스윙하듯이 이렇게 할 때, 돌릴 때 그런 요령으로 손목을 움직이시는데 그때 상당히 느린 동작으로 움직여만 주신다 그러면 공이 처음엔 안 넘어가더라도 어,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서도 어, 조절력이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성급한 마음으로 공을 치지 마시고 일단 느리게 공을 치는 연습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감을 잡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힘을 조금씩 더 줘서 어, 백핸드 드롭, 드롭으로서의 그런 드롭은 짧아야 되거든요. 짧아야 되는데 그 짧은 드롭이 될 수 있게 어, 처음서부터는 이게 그 성급하게 공을 치지 마시고 느리게 스윙하는 연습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힘을 가, 힘을 가미해 갖고 더 정교한 드롭이 될 수 있도록, 백핸드 드롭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백핸드 드롭을 많이 활용하시는 것도 물론 좋긴 하지만 경기 운영상, 전략상으로는 백핸드 드롭은 그렇게 좋은 그 타법은 아니거든요. 어, 우리가 경기를 볼 때는 멋있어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 그 경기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참고적으로 연습을 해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어쩔 수 없이 공을 칠 수는 있어도 의도적으로 치지, 칠, 어, 치는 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으니까 연습, 연습을 하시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